지금 몇 분 남았죠?
일 분 남았습니다. 자, 예, 지금 오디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긴장되네요.
즐기세요. 즐길 때 인기가 많아집니다. 아.
즐길게요.
네, 금융감, 그, 금융감독 소셜라이브 칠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봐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금융감독원 소셜라이브 NOW!
하우.
네, 금융감독원 홍보팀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동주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희가 일하는 사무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신기하죠?
예. 뭐 평범한 사무실이긴 한데 저희가 어떻게 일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 겸 해서 사무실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굉장히 지금 열일 중인, 어, 키보드 소리 좀 내주실래요?
네, 저희 홍보팀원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예, 저희 홍보팀원들입니다.
네, 지금 뭐 눈빛이 뭐 불이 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어, 네, 오늘도 감사를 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 접속자분들도 한번 볼까요?
예, 저희 단골 손님 김태준님도 오셨고요. 박순영님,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최경수님도 오셨고요. 김진철님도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공유를 해주셔서 친구분들께서도 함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저희가 퀴즈를 내드리는데요. 맛있는 커피 쿠폰도 보내드릴 테니까요. 바로 지금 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퀴즈 참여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우선은 지금 바로 여기 대화창 밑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방송을 공유해 주시면 되고요. 방송 중에 구석구석 퀴즈가 숨어 있습니다. 퀴즈를 맞추신 정답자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별다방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이재열님도 반갑습니다. 하가님도 오셨고요. 네, 저희 오늘 주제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요새 정말 날씨가 더워가지고, 예, 뭔가 여기 저희가 이렇게 좀 더위를 식혀드릴 수 있는 주제가 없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요즘 뭐 대구는 사십 도가 넘는다 이런 말도 있고 한데 지금 저희 이 대화 함께하고 계신 청취자분들께서도 어, 어떤 지역에 계시는지, 지금 몇 도인지 그날 날씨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더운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시원하게 여러분들의 여름을 좀 채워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숨은 내 돈 찾기 특집입니다.
돈 찾기. 네. 그리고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뭐 돈이 일부러 숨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까먹으신 거죠. 예. 무심코 방치한 숨은 내 돈이 얼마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통계에 따르면요. 지난해 말 전 금융권의 휴면 그리고 삼 년 이상 찾아가지 않은 장기 미청구 금융재산이 십일조 팔천억여 원에 달했습니다. 또 이 중에 은행에 쌓여있는 휴면 예금이나 미청구 예금이 육조 팔천억 원이나 됐습니다.
네, 정말 많은 돈이죠. 그 우리나라 인구를 오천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국민 일 인당 약 십삼만 원 정도의 숨은 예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잊고 계셨던 여러분의 돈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는 방법은 퀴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 금융감독원에서 금융결제원 등 유관기관과 함께 주요 금융계좌의 정보를 한눈에 조회하고 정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바로 지난해 십이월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보기 드립니다. 일 번 내 계좌 한 손에, 이 번 내 계좌 한 방에, 삼 번 내 계좌 두 눈에, 사 번 내 개, 내 갯돈 한눈에, 오 번 내 계좌 한눈에.
역시 대한민국 객관식은 오지선다가 제맛입니다. 예. 지금 뭐, 요즘 좀 저희가 함정을 좀 많이 파놨는데요. 오프닝 문제부터 너무 어려운 문제를 혹시 드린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지금 오타도 조금, 아, 오답도 좀 나오고 있어요.
네, 장성수님 이 번 이렇게 하셨는데 어카운트, 아, 저희, 저희가 이제 객관식을 나중에 드렸더니 주관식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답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어, 송지섭님 오 번이라고 하셨고요. 김태준님 오 번 해주셨네요. 네, 김경덕님께서는 일 번을 해주셨고요. 가리나님 오 번, 예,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이재열 님도, 아, 저도 그걸로 어머니 돈 많이 찾아드렸다고 힌트를 살짝 주셨네요.
네, 네, 그럼 정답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경험으로. 네, 정답은요.
정답은
내 계좌 한눈에입니다.
한눈에입니다. 네,
요리조리 함정을 많이 파놨죠. 뭐 갯돈도 나왔고 두눈에도 나왔었는데.
그쵸. 네. 그 본인의 은행, 보험, 대출 등 금융계좌를 인터넷이나 모바일 앱으로 한눈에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는 내 계좌 한눈에입니다. 그 기존의 은행 보험 계좌뿐만 아니고요. 어, 농협이나 신협 등의 상호금융, 그리고 새마을금고, 우체국, 심지어 이제 팔월부터는 저축은행에 대해서도 조회가 가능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또 찾아보셨다고요?
예, 예. 저희 또 본격 레알 실전 체험 방송인 저희 소셜라이브 나우를 위해서 제가 한번 제 계좌를 찾아봤어요.
네, 공개하시나요?
그래서 네, 뭐 얼마 없는 잔고긴 하지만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한번 접속 방법도 알려드리자면요. 먼저 피씨로 접속하신다면 내 계좌 한눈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어카운트인포 점 오알 점 케이알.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 그냥 금융포털 파인, 저희 금융감독원에서 만든 금융포털 아시죠? 파인으로 들어가셔서 내 계좌 한눈에 메뉴를 바로 상단에서 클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파인을 이용해서 들어갈 건데요. 파인에 들어가시면은 이 윗부분에 내 계좌 한눈에라는 버튼이 있어요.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내 계좌 한눈에 계좌 정보 통합 관리 서비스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계좌 통합 관리, 뭐 계좌 통합 조회라는 버튼 뭐 다 좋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뭐 개인정보 수집 동의하시고 공인인증서 로그인하시고 뭐 그 휴대폰 인증도 하시고요. 이런 절, 그 절차를 거치면은 은행별 계좌 내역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예.
네.
어, 보시다시피 개인의 계좌를 이렇게 그 은행, 어, 금융기관별로, 그 다음에 금융상품의 종류별로, 그 다음에 그 계좌가 활동 중인지 비활동 중인지 따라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네, 정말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건데 여기서 비활동성 계좌가 있고 활동성 계좌가 있습니다.
네.
이 차이는 뭐냐면요. 활동성 계좌는 어, 정말 지금 정상적으로 거래를 하고 계신 정말 살아있는 계좌고요. 비활동성 계좌는 최종 거래일이나 만기일로부터 일 년이 지난 그야말로 좀 안 쓰고 계신 그런 계좌를 말하는데요. 좀 방치하고 있는 계좌를 말하는 거겠죠?
저는 계좌가 일곱 개였는데요. 그죠.
일곱 개면은 되게 돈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계좌가 많다고 꼭 돈이 많은 건 아닙니다. 예, 그, 그래서 그 중에 다섯 개가 저는 비활동 계좌였어요.
어, 얼마가 있었나요?
그래서 찾아본 결과 한 칠만 원 정도가 남아있더라고요.
네. 칠만.
네,
어, 저는 그래도 비활동성 계좌 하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하나에 이십만 원이 있었습니다.
이십만 원씩이나.
네, 어, 쏠쏠했어요.
뭐, 뭐 저도 칠만 원, 뭐 저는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저는 잊고 있었던 공돈이 갑자기 생겼기 때문에 엄청 기분이 좋았는데요. 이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가 또 정말 편리한 이유는 뭐냐면요. 일일이 지점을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인터넷으로 바로 미사용 계좌를 조회하고 해지하고 삭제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맞아요.
예, 여기 보시면은 상세 조회해서 자기의 계좌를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들어가시면은 이 비활동성 계좌의 내용이 나오고요. 여기서 바로 계좌 해지와 잔고 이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십만 원 이하의 은행 계좌는 온라인으로 계좌 해지, 해지와 잔고 이전이 가능하니까요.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피씨로 이런 금융 업무를 하려다 보면은 은행마다 다른 프로그램 다 깔아라 라고 하기도 하고 보안 프로그램, 뭐 액티브엑스 굉장히 좀 번거롭잖아요.
예, 사실 저희가 이걸 하면서도 뭐 액티브엑스 설치 등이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모바일 앱을 이용하시면은 그런 과정이 없어서 예, 훨씬 편리합니다.
네.
이 어카운트인포라고 하는데요.
네.
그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어카운트인포라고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이걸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공인인증서만 설치하시면은 별도의 보안 프로그램 설치 과정이 없이, 어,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해지와 변경도 매 영업일 밤 열 시까지 가능하니까요. 뭐 지금 하셔도 되고 방송 끝나고 하셔도 되고 퇴근하시기 전에나 또 휴가지에서 잠시 짬을 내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중간에 하람가람님께서 잔고 이전 타 은행이 가능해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예, 가능합니다. 저도 이제 특정 A 은행의 계좌를 지우면서 그 A은행에 남아있던 제 잔고를 B은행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옮겼거든요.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본인 인증 해야 되죠? 라고 하셨는데요. 휴대폰 인증이랑 공인 인증만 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개만, 어, 거치시면은 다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이제 피씨와 모바일 앱을 이용한 내 계좌 한눈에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 숨은 내 돈 찾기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네. 여러분한테는 뭐 비활동성 계좌라는 표현보다는 휴면 계좌, 휴면 예금이라는 표현이 훨씬 이, 이, 그 친숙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그 비활동성 계좌와 휴면 계좌는 엄연히 다른 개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어, 휴면 계좌 같은 경우는 거래 없이 오 년이 경과해서 소멸시효까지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청구권이 사라진 그런 계좌를 휴면 계좌라고 하고요. 네. 그래서
한 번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비활동성 계좌는 일 년 이상 거래가 없었지만 아직 소멸시효는 완성되지 않아서 바로 여러분에게 청구권이 남아있는 계좌고요.
네.
오 년 이상 거래가 없어서 휴면 계좌, 그거부터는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청구권이 소멸한 상태입니다. 정말 잠자는 돈이 되어버린 거죠.
네.
어, 저희 내 계좌 한눈의 경우에는 비활동 계좌의 조회가 가능한데 휴면 계좌까지 다 조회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꼼꼼하게 숨은 돈을 찾으시려면은 은행연합회의 휴면 계좌 통합 조회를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소 보시면 잠자는 돈 슬립머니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그래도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 또 금융감독원 금융포털 파인에서 바로 메인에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예, 이번에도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파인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잠자는 내 돈 찾기라는 버튼이 있죠. 예, 들어가시면은 휴면예금, 휴면보험금 통합조회라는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트로 연결이 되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내 계좌 한눈에서 비활동 계좌, 뭐 일 년 이상 거래가 없던 비활동 계좌 조회를 해보시고요. 정말 오 년 이상 잠들어 있는 휴면 계좌 조회도 해보시려면 슬립머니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한 푼도 남기지 않아, 않으시려면 거래하시는 금융회사의 영업점을 가시는 게 사실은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아, 이태진님, 조회에서 저도 이체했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하랑가람님, 그럼 휴면계좌에 돈 있으면 찾을 수 있어요. 예, 찾을 수 있습니다. 네, 휴면계좌 비록 청구권이 소멸된 계좌이긴 한데요. 근데, 어, 저희가 이제 그 휴면계좌 통합 조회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어, 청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재율님이 수협 계좌는 바로 이체를 못하는 건가요? 라고 했는데 당연히 됩니다.
네네. 그것도 한번, 아, 수협계좌 같은 경우는 상호, 아마 조회까지만 되고, 이체는, 이체는 아마 그거는 영업점에 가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상호금융도 되지 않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벌써 이렇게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저희 오늘 그 알아본 내용들을 퀴즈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퀴즈 지금 다음 퀴즈 기다리시는 거 정말 오래 기다리셨는데요. 지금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중 숨은 내 돈을 찾는 올바른 방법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은 고르시면 됩니다. 일 번 피씨로 내 계좌 한눈에 접속한다. 이 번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어카운트 인포를 이용한다. 삼 번 휴면계좌 통합조회를 이용한다. 사 번 사설탐정을 고용한다.
뭐, 저는, 어, 재밌지 않나요?
이거 문제 누가 내신 건가요?
예, 저, 저라면은 셜록 홈즈를 한번 찾아볼 것 같은데요.
정말
그, 네네.
아, 셜록 홈즈 팬이시구나.
그 민지 씨는, 민지 씨는 누구 찾아요?
네. 저라면 이 굳이 고용을 해야 된다면 그 영화 김종옥 찾기의 공유 같은 사설탐정을 고용하겠습니다.
공유는 첫사랑만 찾아주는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때 이제 얼굴도 봐야죠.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맞추셨는지 한번 볼까요?
어, 박순영님, 사 번 사설탐정 고용. 예, 임서아, 임서아님 사 번이요 해주셨고요. 경희나님도 정답 사 번이라고 불러주셨네요.
네, 그리고 김태준님이 이 문제 그 출제에 굉장히 감탄하고 계세요.
아.
사설탐정, 와, 감탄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 뭐, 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이 더위에 웃음을 드리고자 했던 건데요. 정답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정답은 사 번 사설탐정 고용은 아닙니다.
정답은
지금 박순영님께서도 절대로 사설탐정 고용은 안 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네.
<laughs>
네, 못을 확 박아주셨네요.
어, 돈을 찾는데 왜 탐정을 고용하겠습니까?
네.
본인이 직접 이렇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괜히, 어, 이렇게 돈 들여서 고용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피씨로 내 계좌 한눈에 접속하시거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어카운트 인포를 다운받으시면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또 여러분의 숨은 돈, 휴면 계좌까지 조회하셔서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어카운트인포 앱부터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뭐 혹시 오늘 퀴즈에 당첨이 안 되셨다고 하더라도 그 훨씬 더 많은 공돈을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본인만 찾으시지 마시고 어, 이렇게 인터넷이나 어플리케이션이 조금 낯선 저희 부모님들이나 뭐 할아버지 할머니, 가족들도 함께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그 인스타그램 찾아보니까 엄마 오백만 원 찾아드렸다 이런 효녀의 글도 보였고요. 뭐 아내 몇백만 원 찾아줬다 이렇게 가족들 찾아드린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오늘 한번 가족들과 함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는 소박하게 칠만 원, 이십만 원이지만은 부모님들이 더 이렇게 아끼신, 아껴, 아껴두셨는데 그 잊어, 잊으신 돈을 이렇게 또 큰 돈을 찾을 수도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저희는 뭐 이제 인- 마칠, 마칠 때가 됐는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여러분 많이 더우실 것 같아요.
예.
오늘 많이 보니까 뭐 대구에 계신 홍아영님께서는 사십이 도가 지금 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굉장히 뭐 삼십칠 도입니다. 뭐 굉장히 많이 더운 날씨 들려주셨는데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버티시라고 저희가 어, 정답자 추첨을 통해서 시원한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감독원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다음 주에 팔월 십칠일 한 시 삼십이 분에 찾아올 텐데요. 지금 좋아요를 누르시면 또 이렇게 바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좋아요 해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저희는 팔월 십칠일 다다음 주 금요일 한 시 삼십이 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더 재밌는 퀴즈 준비할게요.